안녕하세요. 최강파파입니다. 이번에 사형제가 특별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갈 수 있는 가장 먼 거리 여행입니다. 제주에서 출발해서 강원도 인제 원통까지 가는 여정입니다. 구글 지도로 직선거리를 재어보니 616km가 나옵니다. 직선거리로 116km니까요. 아마도 총 여행의 거리는 700km가 넘는 듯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긴 장거리 여행, 이제 함께 떠나보실까요? 이번에는 그림이도 함께 동행하기로 했습니다. 작년 이맘때쯤에도 그림이와 함께 완도 여행을 다녀왔었는데요. 이번에도 그림이와 함께 가게 됩니다. 완도행 실버 클라우드호를 타기 위해 대기 중입니다. 제주에서 완도까지 2시간 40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차를 싣고 내리는 시간까지 다 포함하니 한 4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2시간 40분이 지나고 드디어 완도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내리기까지 거의 1시간 가까운 시간을 이 차 안에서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실버 클라우드호에 차를 선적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실버 클라우드호 같은 경우에는요, 차를 선적할 때에 위층부터 차를 차근차근 채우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나중에 아래층을 채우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먼저 와서 차를 싣게 되면 내릴 때에 가장 나중에 내리는 일이 생깁니다. 차를 선적하실 때 되도록이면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나중에 차를 실으시면 나오실 때 더 빨리 나오실 수 있습니다. 이번 제주에서 인제까지의 여행의 코스는 이렇습니다. 제주 국제여객선 터미널에서 완도로 향합니다.
어디 가죠?
차. 쏘리.
우리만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시고.
괜찮아.
우리 어디 가죠?
춘천. 아, 인제.
<laughs> 네, 이제 완도에서 강원도 인제로 저희 함께 출발합니다.
완도에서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기 위해 목포로 향합니다. 저희 사형제가 제주에 살면서 정말 가고 싶었던 곳이 한 곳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고속도로 휴게소입니다. 저희 사형제가 첫 번째로 들린 휴게소는 함평 천지 휴게소였습니다. 첫 번째 휴게소에서는 갈 길이 머니 얼른 화장실만 다녀오고요. 그 다음 휴게소에서 점심도 먹고 또 조금 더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와, 강림이 정말 잠 잘 자네요. 역시 아이들은 자고 있을 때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안전벨트 다 맸나요?
예.
안 맸잖아.
서천 공주 고속도로를 타기 위해 동서천 분기점까지 열심히 달렸습니다. 천안 고속도로를 타기 위해 공주 분기점으로 향했습니다. 천안 논산 고속도로를 타고 천안 분기점까지 지금까지 4시간을 달려왔습니다. 드디어 천안 삼거리 휴게소에서 사형제와 함께 점심을 먹었습니다. 그렇게도 기다리던 휴게소에서의 점심입니다.
그렇지. 강님이 잘 자고 왔어요?
각자 원하는 메뉴를 하나씩 선택을 했습니다. 드림이와 저는 돈가스를, 누림이는 떡라면을, 우림이는 볶음밥을, 엄마는 비빔밥을, 각자 원하는 메뉴를 시켜서 점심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천안 삼거리 휴게소인데 호두과자를 빼놓을 수 없죠? 손꼽아 기다리던 바로 휴게소에서 자신들의 용돈으로 간식도 사 먹고 즐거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인제 어디 있어? 원주.
여기서 이천으로 가가지고 원주로 와서 이쪽으로 올라가지. 그지?
이제 앞으로 3시간, 3시간만 가면 강원도 인제에 도착합니다. 출발!
가요.
동탄 분기점에서 화성 공주 고속도로를 타고 서용인 분기점인 영동 고속도로로 향합니다. 서용인 분기점에서 영동 고속도로를 타고 원주로 향합니다.
그림이 엄청 귀여워요.
어느덧 원주 만종 분기점까지 왔습니다. 이제 중앙고속도로를 타고 홍천의 44번 국도까지 가면 됩니다. 드디어 홍천 IC에 다 왔습니다. 이제 곧 44번 국도를 타면 됩니다. 홍천 IC에서 톨게이트를 빠져나오면서 톨비를 냈는데요. 목포에서 강원도 홍천까지 톨비는 23,400원이었습니다. 이제 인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44번 국도를 따라 홍천을 지나 인제로 향합니다.
달려야 돼요 이거.
드디어 우리의 목적지 인제군 북면 원통리에 도착했습니다. 제주에서 완도를 거쳐 강원도 인제 원통까지 장장 10시간의 대장정이었습니다. 저희 사형제는 이곳 인제에서 3박 4일 동안 보냈는데요. 정말 꿈만 같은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